만약 여러분이 크리스천 청소년이라면 인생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. 폭풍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는 삶을 세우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두 채의 집이 있어요. 하나는 모래 위에 지어졌고 다른 하나는 바위 위에 지어졌습니다. 비가 쏟아지고 바람이 휘몰아쳐도 오직 한 집만이 굳건히 서 있습니다. 이것은 단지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삶입니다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. 오늘의 단어는 바로 시련입니다. 우리가 모두 겪는 힘든 일, 어려움을 의미하죠. 하지만 이것을 기억하세요. 여러분의 믿음이 예수님, 즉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반석 위에 세워져 있다면 어떤 폭풍도 여러분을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. 모든 도전과 시련은요, 바로 그곳에서 여러분은 더 강해지고 현명해지는 겁니다. 그러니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. 나의 기초는 무엇인가? 모래 위에 지어졌는가? 아니면 반석 위에 지어졌는가? 굳건히 서서 무너지지 마세요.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반석이 되실 때 여러분은 결코 부서지지 않습니다.